휘성 유족들은 부검을 진행 후 조문객 맞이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10일 세상을 떠난 가수 휘성의 부검이 12일 국과수에서 진행됐습니다. 12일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은 부검 결과 사인 미상이라는 1차 구두소견을 서울 광진경찰서에 전달했다. 국과수 관계자는 사인 판단 보류에 가깝다며 부검을 통해 즉시 사인을 판단하는 경우가 있지만 이 사건은 정밀 검사 결과까지 취합해야 판단을 내릴 수 있다고 설명했다. 유족 측은 당초 가족끼리 조용히 장례를 치를 예정이었으나 많은 분들과 함께 추모하기 위해 14일부터 삼성서울병원 장례식장에서 조문을 받기로 결정했습니다. 소속사는 평생 외로웠던 그의 마지막 길을 함께해달라고 당부했고 동생 역시 형이 떠나는 길이 외롭지 않도록 함께해달라며 팬들의 방문을 부탁했습니다. 휘성을 기억하는 많은 이들이 그의 음악과 함께했던 순간을 떠올리며 따뜻한 작별을 나눌 수 있길 바랍니다.